형철이가 응원하는 리버풀, 울산 에이치디, 기아 타이거즈.
음. 네.
눈물 흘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여러분 진짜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진짜로.
저는 추석 당일입니다.
네.
원래 기억을 하시겠지만 설이나 추석 때 형철이랑 항상 그 명절 음식 먹으면서 토크를 했던, 예, 그때 엄마가 이제 형철이랑 같이 먹으라고 싸줬던 기억이 나는데, 아, 예, 예, 예.
전 먹었던 거. 아, 생각 많이 나죠. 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저, 전 진짜 잘 먹었습니다.
어, 이번 연휴 때는 그렇게는 못하고 대신 <laughs> 떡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우, 너무 좋아요. 사실 이 추석 때 송편을 먹는다는 게 말만큼 쉽지 않거든요.
예. 잘 안 먹게 돼요.
그러니까요.
뭐 있는 경우도 있지만, 아, 요즘에는 또 일 인 가정도 많고 또 뭐 자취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떡을 일부러 사서 먹는 경우는 잘 없는데, 근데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니까요. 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송편이랑 인절미랑 요 뭐 카스테라 뭐라고 하고, 카스테라 이 소를 뿌렸나 봐.
그래서 어, 카스테라요? 어, 근데 맞네. 맛있겠다.
형철이 이거 식혜 밥 좋아하나요? 밥알 먹는, 안 먹는?
전 좋아요.
그러면 섞어서.
네.
네.
아, 오늘 주제도 주제로 저희 막걸리인 줄 알았거든요.
어, <laughs> 저희가 이걸 하려고 했던 이유가 그 형철이가 어제, 오늘이 추석 당일인데 업로드는 아마 좀 뒤에 될 거예요.
<laughs> 네. 아.
형철이 에스엔에스에 그 지브리 스타일로,
네. 예. 그게 그 저희 챗지피티한테 부탁을 했어요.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줘라 했더니 너무 재밌게 나온 거예요.
예예예. 어, 그 형철이가 응원하는 리버풀, 그 다음에 울산 에이치디, 기아 타이거즈, 그 세 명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 인물들이 롤러코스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형철이의 코멘트는 적당히들 하십시오.
네. 네. 음. 네. 아, 예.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얘기하더라고요. 형철이 강팀충이었네.
네. <laughs> 이젠 약팀충 됐어요.
<laughs> 어, 예.
왜냐, 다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얘기도 겸사겸사 할게요.
예.
일단 떡 좀 드세요.
아, 드셔도 돼요. 아니, 먼저, 먼저 드셔야 제가 드죠.
네. 어, 우선 그 떡 먹은 경기력 아닙니까?
네. 그러면 제가 먹어야죠, 먼저.
어, 예.
<laughs> 이걸 안 씹고 삼켜야 이제 되는 거거든요.
<laughs> 어, 네네네네.
물론 그럴 수는 없고.
어, 네.
그래도 형님 먼저 드시고. 예. 야, 이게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깨송편이네. 떡을 좋아하는 분들도 콩송편을 못 참거든요.
음, 좋아, 좋아.
음.
울산은 어제 경기력이 이 송편이 맛있잖아요. 근데 이게 떡도 너무 많이 먹다 보면 특히 인절미 물이 안 땡길 수가 없거든요.
목 막혀요.
음, 자, 고구마를 왼손에 쥐고 익힌 고구마입니다.
음.
그리고 스트레이트로 인절미를 다섯 개를 연달아 먹어요. 제가 물을 마시려고 하는데 갑자기 종윤이 형이 너 안 돼 하면서 식혜랑 물을 다 가져가요.
뺏어간다.
그리고 너 세 개 더 먹어. 그때 세 개를 더 먹어요.
어.
문제는 여기 이제 목 넘어가지도 않는데 거기에 더 얹은 거예요. 그 정도의 답답함을 준 경기였습니다.
들어갔다. 사실 아까 방금 얘기한 것처럼 형철이가 기존에 막혀있는 것도 이미 있었는데, 그래서 사실 중간에 감독이 바뀌었습니다.
음, 그렇죠.
바뀌었지만 연달아 떡과 고구마가 더 들어가는 식혜나 동치미, 우유가 아닌, 아,
네. 그래서 아, 신청하는 오셨을 때 아, 됐다. 나한테 이제 수분을 제공해 주겠구나 했는데 알고 보니 찐 감자였던 거죠.
음, 아하.
<laughs> 그러니까 더 막히는 거죠 이제.
아니 그러면 어쨌든 신태용 감독이 부임은 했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경기력적인 변화는 울산은 좀 없다고 봐야 되나요?
음. 경기력적인 변화는 있어요. 김판곤 감독일 때는 좀 무지성 압박, 전방 압박으로 밸런스가 무너지는 축구를 했다면 지금은 백 쓰리를 썼을 때는 압박에 대한 강도나 이런 부분은 그래도 좀 조절을 했다고 봐요.
네. 어, 어, 어. 아, 그거는 괜찮다.
예, 문제는 공격 전개 시에 중원이 없어요.
백 쓰리에서 트로야크, 김영권, 정승현 볼 순환하다가 전방에 뭐 루빅손, 루빅손도 심지어 거의 위로 안 올라갈 때가 많습니다. 윙백을 볼 때가 많으니까 그쪽으로 그냥 뻥!
음.
아니면 바로 다이렉트 연결. 그러지 않을 때는 계속 뒤에서 템포 늦추는 빌드업만 하다가, 빌드업이 아니죠. 빌드업은 전진을 위한 과정의 빌드업인데 <laughs> 패스를 주고받으니까. 근데 보야니치가 또 선발이 아닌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고승범, 물론 고승범 정말 고군분투해서 뛰고 있습니다.
네.
미드필더 숫자가 백 쓰리를 쓰면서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그 넓은 미드필더 범위를 커버하느라 진짜 고생을 많이 했어요.
어.
거기에 대부분 고승범, 이진현 뭐 이렇게 해서 나온 경우가 많았는데 보야니치가 나온다 해도 팀적으로 뭔가 전진이 된다기보다는 보야니치 특유의 그 기술과 간수로 그나마 패스 연결이 좀 되는 느낌?
음.
근데 그것도 거의 후반전에 나오고 그랬거든요.
음.
이게 거의 대부분 한 구월 때까지 울산 경기를 거의 대부분 그랬고, 지난번 상하이전 그리고 이번 김천전은 백 포였습니다. 상하이전은 논외로 할게요. 저도 중계했는데 상하이전은 전 괜찮게 봤어요.
어, 어, 어.
문제는 이 김천전은 그 상하이전에 갔다 왔던 여파가 더해져서 그런지, 그리고 이제 리그랑 아챔의 다른 점도 있겠죠.
음.
아챔에서 만나는 팀들은 울산이 낯설 수 있지만 리그에서 만나는 팀들이 이제 거의 다 알고 있거든요.
알죠? 어떻게 하는지.
당장 라카바가 왼발 각 만들 거라는 거 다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 다 막는단 말이에요.
어, 예, 예, 예. 어.
근데 거기에 체력 저하도 있고 전환 과정에서 김천의 속도를 전혀 쫓아가지 못하더라고요. 김천전이 그래서 저는 백 포를 써서 어느 정도 전개가 되는 부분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닌데 문제는 그 경기는 전환에 있었다고 봐요.
음. 음.
공수 전환 과정에서 상대를 못 쫓아가는 축구를 하면 지금 같은 이 시대에선 진짜 어떤 구상을 해도 어림이 없거든요.
안 되죠. 치킨 잠깐 좀 드세요. 네, 네.
어, 지금 제가 지금 울산 경기 따라한다고 입에 계속 떡을 머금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형철이 너만 그런 게 아니라 울산 팬들은 다 이럴 거 아니야.
많이 심각하죠. 그리고 뭐 저는 이제 그래도 김천전을 집에서 봤지만 김천 원정까지 그 비 오는 날 원정서 많이 가셨어요.
어. 음. 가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울산의 상황이 드세요, 드세요. 네.
어, 예.
어, 목이 막히죠. 울산의 상황 얘기만 해도.
주, 주제까지 이러니까 이게 좀 목이 막히네요 지금. 제가 안 마시고 버텨보겠습니다 한번. 네, 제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선수 구성의 문제라고 봐야 됩니까? 아니면 어쨌든 그 전에 김판곤 감독 그리고 신태용 감독이 부임을 해서 뭔가 새로운 어- 가능성을 보여줄까 했지만 그것도 되, 되지 않고 있는 지금 부임한 감독들의 전술의 부재라고 보는 편인가요?
음.
어디, 어디가 문제냐?
음. 사실 이게 단기적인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것도 아니다.
감독만 바꾼다고 될 것이냐? 그러진 않았어요. 자, 이거는 한 이 년 정도를 좀 봐야, 이 년? 어쩌면 그 이상으로 봐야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저는 영입 이적 전략의 실패가 영향을 많이 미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그럼 이, 삼 년 전으로 보면 이제 홍명보 감독까지 넘어가는데요.
어, 그렇게도 되죠.
아!
왜냐면 이천이십삼 년 전반기 끝나고 박용우 선수를 중동으로 보내면서 후반기 때 삼선이 없어가지고 엄청 고생을 했잖아요.
고생했죠?
삼 연패 중에 두 번째 우승을 하긴 했지만 후반기가 너무 불안해서 당연히 삼선 보강해야 된다.
음.
마테우스 데려왔죠. 어떻게 됐나요? 마테우스 아무것도 못하고 떠났죠. 최전방 골잡이가 필요하다. 야고를 데려왔어요. 물론 야고 데려온 거는 좋은 선택이었지만 결과적으로 이 선택도 안 됐습니다.
안 됐죠? 네.
이외에도 여러분 제가 진짜 답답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왜냐면 저도 이게 일요일 날까지 딱 거기 봤잖아요.
예.
저도 그거 이, 이, 인스타에 올린 게 그 마음이었어요. 내가 이거 어딘가 풀어야 오늘 아침에 엘에이 경기를 내가 기분 좋게 할 수 있다.
어. 음, 음, 음.
이게 제가 일이다 보니까 내 기분이 온전히 일에 표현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풀 때 딱 풀고 잊어버리고, 나는 유럽 축구랑 아시아 축구는 관심 없어. 나는 오로지 미국 축구만 봐. 그리고 해서 기분 풀고 중계를 하고 왔기 때문에 지금 약간 엘에이 경기하고 좀 기분 좋게 재밌게 왔거든요.
네.
이 감정으로는 그 어제 김천전 끝나고 난 직후의 감정을 모두 표현할 수 없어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제 감정을 전달하는데 스트레스를 주고자 안 마시고 오로지 떡만 먹겠습니다. 어디까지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그 영입 전략 실패.
어.
이외에도 제가 지금 기억 못하는 선수들이 꽤 많을 거예요. 거의 대부분의 영입 전략이 다 아쉽게도 실패했습니다.
음, 음, 음.
심지어 삼선이 필요했어요, 사실.
네.
그리고 마테우스 영입했는데 잘 안 됐죠? 보야니치가 전문 삼선은 아니잖아요.
아니죠.
누군가는 수비를 해야죠.
그죠?
정우영 선수 있거든요.
네.
정우영 선수가 근데 아무래도 이제는 나이가 많이 들었으니까 더 많은 걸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나이가.
수비형 미드필더 보강이 필요했는데 갑자기 김판곤 감독이 리그 때 안 쓰던 백 쓰리를 클럽 월드컵 때 쓰겠다고 했고, 그러더니 갑자기 센터백을 데려왔어요.
음.
트로야크가 지금 백 쓰리에서 괜찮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건 맞는데 삼선의 문제를 지우면서까지 센터백을 먼저 그때서 영입했을 때 됐던 게 맞느냐, 그리고 갑작스러운 백 쓰리 전술을 클럽 월드컵 직전에 실험을 해서 실전에 검증도 안 된 백 쓰리 전술을 그 <clears throat> 마멜로디 선다운즈전 때 첫 경기 때 그렇게 써야 했던 게 맞느냐, 그게 다 아쉽죠.
그것도 좀, 음.
그, 그 비기기만 했어도 얼마가 걸려있는데, 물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생각하면은 이적 전략의 실패, 영입에 있어서 과연 방향성이 있는 영입을 하는 게 맞는가, 이런 스쿼드 구성의 애매모호함, 제가 되게 공감하는 말이 있어요.
다르지. 뭐죠?
세대 교체는 이 물을 다 비우고 새로운 물을 붓는 게 아니고 이 물에다가 물을 가득 담아서 이게 넘쳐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갈아지는 게 세대 교체다.
음. 새 거를. 그게 이게 dissolve가 되죠, 그래야.
그렇죠. 근데 울산의 경우는 제 생각엔 이 물을 다 버립니다.
어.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새로운 물로 채우려고 하는데 이 정도 물밖에 안 남은 양이에요. 근데 이걸로 지금 이 큰 컵을 다 채웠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안 되죠, 그러면.
그건 아니죠. 이 물이 나중에 언젠가는 이만큼 올라올 수 있죠. 어린 선수들이고 가능성을 보여준 선수들이니까. 저는 충분히 지금 우리 팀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 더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방향성 좋은 선수들이에요. 문제는 지금 당장은 이 선수들이 이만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 당장 그것도 클럽 월드컵이란 기회가 걸려있는 해에 이만큼의 물이 필요한데 이만큼 준비해놓고선 괜찮아, 기도 메타 하면 이 선수들 성장해서 물을 더 받아줄 거야. 안 되죠.
안 되죠.
그 스쿼드가 약해지는 건데.
그럼 이거는 뭐 비단 김판곤 감독, 신태용 감독, 물론 뭐 그 두 지도자들에 대한 아쉬움이 당연히 크겠지만,
아, 크죠? 예.
아, 예, 예.
크죠?
아, 그죠.
큽니다. 예, 큽니다. 전 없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이전부터 있었던 이적 시장의 제대로 된 어떤 전략 부재가 여기에 엮여 있다고 보는 게 맞고, 신태용 감독도 지금 당장 뭔가 해결책을 뾰족하게 낼 수 있는 상황도 아닌데다가 아쉬운 것도 사실이고.
예. 음. 그럼 기대했던 건 신태용 감독이 오면서 팀 분위기나 이런 게 좀 으쌰으쌰하면서 바뀌길 바랬는데,
예, 예. 왜냐면 뭐 그분이 갖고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장점이 있으니까.
음,
근데 그런 모습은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전혀. 그 궁금해서 하는 얘기인데 리버풀, 울산, 기아를 모두 다 응원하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형철이 같은 딱 포지션에. 왜냐면 뭐 예를 들어 저처럼 아스날, 뭐 엘지, 저는 K리그는 없습니다만, 근데 그 와중에 또 제가 기억에 뭐 서울 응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포항도 있고 뭐 전북도 있을 거고 당연히 많은데, 이게 항상 또 보면 미끄러질 때 다 같이 미끄러지고 좋을 땐 다 좋고 어디는 좋고 어디는 나쁘고 이게 밸런스가, 제 그 저희 라이브 많이 오시는 분 중에 맨유 한화 팬, 물론 한화는 뭐 그래도 최근에 어떤 어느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예, 맨유는 좀 안 좋고, 근데 이제 한화도 또 얼마 전에 이제 끝내기 홈런 맞고 예, 이런 게 예, 그러니까 그런 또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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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시죠? 음, 일입니다, 일. 음. 야, 에, 저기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그게 뒤집힐 줄은 몰랐습니다, 진짜. 음,
근데 지금 형철이 포지션도 사실 누가 농담 삼아 강팀충이네 라고 얘기해도 될 정도로 리버풀 작년 우승, 그 다음에 뭐 기아는 해태 때부터 영원한 명문이고, 그리고 울산도 삼 연패 쓰리핏을 했던 팀인데, 예, 근데 이렇게 지금 같이 좀 안 좋은 흐름으로 갈 거라고는 예상을 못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아, 그럼요. 음, 별 다섯 개니까. 이 중에 그나마 나은 게 지금 그래도 리버풀이잖아요. 왜냐면 리버풀은 리버풀이 희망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음.
시즌 개막한 지 얼마 안 지나서예요.
<laughs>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음.
그 여러분, 이게 답답한 게 아닙니다. 제 속이 답답해서.
어, 네네네네네.
그 첼시전 때 카이세도한테 먹힌 골 있잖아요. 카이세도가 진짜 너무 잘 찼어요.
카이세도가 잘 찬 거는 맞아요.
근데
초대박 골입니다. 근데 나는 그거는 카이세도 같은 킥을 가지고 있는 선수한테 넣으세요 하고 내준 거나 다름없어요.
음, 그렇죠. 귀스토가 한번 주고 카이세도가 들어가서 받고 난 다음에 때린 거잖아요.
방해를 전혀 안 받고 쐈어.
그때 봐야 될 건 리버풀의 공수 간격, 그 수비 앞공간이거든요.
간격. 그래.
거기가 너무 벌어져 있었어요.
어.
일 차 압박을 가져가는 건 좋은데 살라를 참여시키지 않고 소보슬라이만 계속 압박도 해. 너 살라가 수비가 다 많으니까 오른쪽 커버도 해. 그걸 어떻게 혼자 다 해요.
음.
응, 그런데 문제는 그게 지금 리버풀의 전술의 현실이에요.
음.
슬롯 감독이 계속 그런 식으로 선수들에게 압박을 맡기고 그러다가 발생하는 밸런스적인 문제는 크게 신경을 안 쓰니까 반다이크 해줘, 알리송 해줘, 그런 느낌이 사실 전반기 때 많이 있었거든요. 이긴 결과에 가려져서 그렇지 많이 보였습니다. 그만큼 선수가 좀 우수했던 거라 생각해요. 반다이크나 알리송이.
음.
이번 경기에서 저는 그 카이세도 원더골 장면도 그랬고 전체적인 내용이 다 그랬지만 비워두는 공간도 너무 많고 수비할 때 특히 밸런스가 심히 안 맞는 부분들이 너무 많고 그럼에도 그 문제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살라를 계속 풀타임으로 쓰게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살라 빼고 키에사를 넣는 선택이 어땠는가라는 이야기를 팬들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때 이제 히든풋볼 하면서 형철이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본체가 트렌트가 아니었나라는 얘기까지, 뭐 그건 오바지만 후방에서 빌드업이 그만큼 좋지 않고, 예, 중앙 지역에서 마크하는 폼이 안 좋고, 근데 이거를 슬롯이 좀 두고 보고 있으니까 좀 과격한 팬들은 작년에 우승했던 거 클롭 유산빨 아니냐라고 얘기할 정도로 슬롯에 대한 어떤 신뢰를 낮게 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음, 장, 음, 그죠. 음, 음. 슬롯도 꽤 많이 비판을 받을 만하죠. 왜냐면 이게 올 시즌만 그랬으면 아, 이 감독이 정말 멤버가 너무 바뀌니까 힘든가 보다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사실 내용 진짜 안 좋았거든요.
예. 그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 파리 생제르맹전서부터 이어진 후반기 부진도 같이 봐야 된다.
이게 좀, 조금 지나잖아요.
슬롯 감독 부임하고 좋았던 시기보다 안 좋은 내용을 보여준 시기가 어쩌면 이제는 더 조-, 조금만 좀 지나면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진짜로.
왜냐면 지난 시즌에 아스날이 사실 무승부를 개 때리면서 존나 박아줬거든요.
음, 음, 음.
그게 아니고 원래 원상태의 맨시티 같은 팀이 추격하기 시작했으면 위험할 뻔했을 순간이 있습니다.
올 시즌이 제 생각엔 지난 시즌과는 확연히 느낌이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아스날은 정말 잘하고 있고 depth도 정말 두텁고 그런 부분에서 되게 안정적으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어, 아스날이 좀 단단해요. 네.
맨시티 조금 뭐 보긴 해야 되겠지만 저는 그래도 맨시티 역시도 그렇죠.
좋아졌어요. 뭐 로드리 부상은 되게 아쉽습니다.
아, 그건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네.
스쿼드가 그래도 강해진 부분이 있고 그래도 펩 과르디올라기 때문에 지난 시즌의 문제점을 계속 답습하진 않을 거라고 봐요.
어. 그치.
그러면 이전보다 좀 더 승점을 쌓을 수 있겠죠. 리버풀이 문제인데 아직도 조직력이 안, 갖춰지지 않은 것, 비르츠의 적응이 더딘 것, 그러면서 이적생이 와서 오히려 좋아졌냐?
음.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제일 문제는 슬롯이 무엇을 원하는지 모른다는 것과 슬롯의 교체마저도 악수가 나오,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음. 어.
그런 답답함. 진짜 이게 너무 땡기는데 지금 안 마시면서도 제가 얘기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laughs>
진짜 너무 답답합니다. 요즘에 진짜 한 세 경기를 제가 중계 안 하고 리버풀 경기를 그냥 이렇게 시청을 하면서 봤어요.
음. 사실 그래야 더 잘 보이잖아.
음.
중계하면 어쨌든 방송에 신경을 쓰느라 온전히 그것만 보기 힘들어요.
그죠?
근데 안 하면서 볼 때 문제점이 더 보이거든.
아, 사실 저는 그것도 그건데 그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다들 그랬을 텐데 집에서 혼자 축구 볼 때 욕 많이 하거든요. 진짜 욕 많이 해요. 저. 삼 일 동안 세, 이 최근 세 경기 팰리스전, 물론 팰리스전 제가 뮤직 콘서트 갔다 제가 다시 보기로 봤습니다. 다시 보기로 보면서도 욕을 했어요.
아, 어, 예.
자, 그리고 그 뒤에 이거 갈라타사라이전, 그때 욕하고 난 다음에 우리 호에 와서
음. 야, 그건 욕 나올 만한 경기긴 했어. 그건 진짜, 네.
맞아요. 예. 그리고 호에서 아시겠지만 트렌트의 긁히는 바람에 헛웃음이 나왔던 그때가 이때입니다.
아, 어. 예, 예, 예.
그리고 주말 이번에 그 첼시전, 예, 보고 나서 어이가 없더군요.
어. 음.
저는 이스테방에 골 넣은 거는 충분히 그럴 수 있었다. 이거 내용이 이기거나 비길 만한 경기조차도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리버풀이 충분히 질만했고 못한 팀이 진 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세 경기를 진짜 오히려 정말 감정적으로 보니까 중계할 때는 그거 다 그냥 승화시킬 수 있잖아요.
어. 그죠?
상대팀 골 넣을 때 그냥 그냥 소리, 소리, 소리 질러서 스트레스 풀고 그래!
샤우팅하고, 어.
어, 나는 이 팀도 준비했는데 이 팀도 매력적이니까 여기도 뭐 승점 딸만해, 골 넣을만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음. 다들 많은 분들이 인지하시겠지만 형철이의 대단한 중립성. 어, 마치 뭐 리버풀 대 첼시인데 만약 카이세도 골 넣거나 이스테반 골 넣었으면은 쟤 첼시 팬 아니야?
와! 라고 하...
라고 할 정도의 샤우팅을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건 다 아실 겁니다.
아이 근데 사실 저도 네, 아이
근데 지금은 경기가 너무 답답하다.
그래서 그 세 경기를 온전히 그냥 제 감정대로 욕하면서 보니까 와 미치겠어요 진짜.
네. 어.
그리고 이제 A매치 직전 경기 지잖아요. 이 주 동안 가요 그 패배가.
이 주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노스웨스트 더비입니다.
네. 음.
물론 맨유는 지금 사실 누더기가 됐어요. 근데 어쨌든 직전 경기 이겼고 원정을 안필드 원정을 가는 아모림은 어쨌든 계속 낭떨어져 있는 사람이거든.
음.
그래서 저는 맨유의 경기 플레이 스타일과 구성상 오히려 강팀이랑 붙는 원정끼리 카운터를 치기에 용이하다라고 보는 편입니다.
맞아요.
그렇다고 해서 맨유가 승점 삼 점을 딸 거라고 생각되진 않습니다만 만약에 무승부다.
저는 생, 네. 음.
그러면 이건 리버풀은 지금 네 경기째 승리가 없는 데다가 이런 경기력인데 맨유를 못 잡아 안필드에서 대단히 불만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크다.
네. 음. 네. 전 진다고 봅니다.
여기서 부두술을 한번. 네.
아, 전 진다고 봅니다. 네.
어, 네.
진짜 질 것 같아요. 이 내용을 보고 나면 이긴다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어. 음.
저는 그 안필드 가서 그렇게 기다렸던 안필드 직관에서 맨유전 영 대 영을 보고 온 사람이에요. <laughs> 진짜 그거 한번 당해보잖아요. 그 이후에 홈 맨유전은
그래, 맞아. 너 영 대 영 보고 왔지?
진짜 다른 건 몰라도 저 진짜 매-, 그래서 한창 이 리버풀이 이기는 동안에도 전 맨유전은 그냥 불안하게 봤어요.
네. 아니, 그게 있어. 아스날도 그래요.
어.
어, 맨유전이 이상하게 불안한 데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아, 그 진짜 그, 그 유일한 안필드 직관 딱 그 갔던 거 영 대 영 나온 거에 와, 아직도 그게 너무 재미가 커서.
특이하게. 아니, 웃기는 건 형철이가 스탬포드 브리지 갔을 땐 골 존나 많이 보고 갔거든요.
근데 첼시 맨시티 경기 사 대 사가 나왔거든요.
네. <laughs> 네, 여덟 골 보고 갔는데.
여덟 골 보고 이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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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즌 스카이 스포츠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경기도 선정됐어요.
어.
그래서 이야 대박이다 이랬는데 이게
그래. 대박 매치였어. 어, 그럼 리버풀은 지금 어떤 돌파구가 좀 보입니까?
아니요. 네, 보이지 않습니다.
음.
슬 <coughs> 아, 글쎄요.
<laughs> 쉽지 않다.
팀이 좋아질 부분이라면 일단 이삭이 이번에 터치 보면 이삭 너무 좋더라고요. 이삭은 그냥 개인이 우수한 선수예요.
더 올라올 거예요, 아마.
음, 이삭이 더 올라오는 거. 살라가 일단 빠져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키티케는 계속 좋은 폼을 좀 보여주는 편이니까.
그죠? 음.
음.
학폰을 정말 효율적으로 시계가 분침이랑 시침이랑 초침이 이렇게 딱 일치되는 게 있잖아요.
있죠.
그 타이밍에만 하포를 딱 쓰는 거예요. 이 선수의 노력을 좀 폄하하고 싶진 않아요. 그리고 어쨌든 골을 만들어주는 선수는 맞다.
음.
그리고 크라벤베르는 지금 너무 과부하가 많이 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초반에 좋았던 폼 계속 유지하고.
음, 음.
와,
후방에서는 반다이크 하나야. 알리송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왜냐하면 다 사이드백들 다 별로고요.
프림, 아,
프림퐁은 지금 애매해진 것 같아. 뭐 물론 훌륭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쓰는지를 봐야 되겠지만 지금까지는 뭐야 이거 되게 붕 뜨는데?
음, 요즘 경기 전 그리고 로버트슨 쓰지 왜 케르케스 썼나 싶어요.
어. 저도 이 경기에 로보 나오고 난 다음에 풀리는 게 더 많았던 것 같아.
음,
케르케스가 오히려 이라올라 덕을 봤나?
그러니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슬롯이 쓰는 거 이런 거를 떠나서 케르케스 본인의 어떤 그 퍼포먼스도 좋지 않다.
그 누가 코나테한테 귓속말 해줘야 돼요.
레알로 꺼져 야 이렇게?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 아닌가요? 네.
반대, 반대로, 반대로 해야 돼. 오히려 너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 레알도 못 가 임마.
어, 네네네. 아, 그렇게 너 레알 못 간다.
마음에 눈이 번쩍 뜨이면서 코나테가 집중을 할 수도 있겠죠.
어, 이러면 나 레알 가려면 열심히 해야 돼.
네, 코나테도 아 요즘 실수가 많은데 그렇게라도 해서라도 그냥 마지막 시즌, 뭐 마지막 시즌이 될 거면 그렇게 하고 대신 떠날 거면 좀 일찍 얘기해줘라.
음.
떠나는 것 가지고 막 뭐라고는 못 하잖아요.
음. 겨울에 게히를 데려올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어, 데려오면 좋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돈 주고라도 데려오는 게 나, 맞는 것 같거든요.
음.
게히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다를 것 같아요. 단순히 수비 전화가 있다 없다의 차원이 아니라 코나테가 볼을 못 내보내.
그리고 내년 여름 되면은 또 게이에 대해서 저희 여러 팀들이 달려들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리버풀이 영입할 가능성이 물론 크죠. 침을 발라놨고 얘기가 교감이 됐을 테니까.
음.
근데 에프에이로 풀리는 순간 어떤 선택을 할지에 대해서는 그거는 몰라요.
음.
레알이 갑자기 야 우리가 게히 데려갈란다?
음.
이러는 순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
진짜, 진짜 변수가 너무 생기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일찍 데려오면 좋고.
네, 돈이 좀 지불이 되더라도 저는 지금 당장 겨울에 어떤 영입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 될 수 있다고 치고 그 전까지 믿어야 될 거는 에키티케 이삭의 득점 하드 캐리로 밀고 나가는 게 아니면 저도 리버풀의 밸런스가 좋아 보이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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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래서 사실 아무래도 올 시즌 기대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어.
다른 팬분들도 마찬가지시겠죠.
네네네네.
최근 세 경기에 제가 느꼈던 상실감, 심리적인 상처가 굉장히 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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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결론을 내렸어요.
뭐죠?
모든 기대를 갖지 말자. 아까 얘기했던 뭐 이삭이 나아진다 이런 것들 그냥 오히려 이게 지금 제가 되게 막 포지션을 들어가면서 설명을 했잖아요.
생각하지 말자. 네.
부차적인 말이 많아지면 보통 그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치. 이게 좀 이거 너무 조합돼야 되는 상황이 많은 거야.
네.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여기는 막 폼 올라가야 되고 이런 보통 잘 안 되거든.
네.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게 뭔지 아십니까? 지금 방금 울산 얘기했었잖아요. 처음에 울산 나아질 가능성 없나요?
네.
라는 질문은 지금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음.
진짜 안타깝습니다. 그런 상황.
기아는 어떤가요?
기아는 아,
예, <laughs> 네. 아, 작년에 형철이가 기분이 좋아서 기아 관련된 굿즈와 이런 것들을 입고 막 왔었던 기억이 납니다.
음, 사실 작년이 아니고 얼마 전에 형님 그때 그 잠깐 자리 비우셨을 때 보셨죠?
아, 왔어요.
예. 아, 종윤이 형.
혼자 원맨쇼 했을 때
아, 잠깐, 야, 마시면 안 되지. 안 마셨습니다.
마, 마셔도 돼요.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강한, 강한 정신력.
축구 얘기 끝났으니까 한 번은 마시세요.
진짜 무조건 내가 이거 버티고 버텨서 우리 팀 반등했으면 좋겠다.
어, 네.
약간 이런 마음으로 버티겠습니다. 아무튼 기아, 아, 계투가 올 시즌 너무 많이 흔들렸어요. 그리고 디펜딩 챔피언인데 이천구 년 우승하고 이천십 년 떨어진 것도 알고 이천십칠 년 우승하고 이천십팔 년 떨어진 것도 압니다.
음.
저도 이제 보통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야, 작년에 우승했으니까 한 칠 년 기다리자. <laughs> 이천구 년 우승하고 이천십칠 년 되기까지 팔 년 걸렸거든요.
<laughs>
그 사이에 엄청난 암흑기가 있었어요, 기아도.
어, 네.
그리고 또 팔 년은 아니지만 이제 칠 년 지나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 칠, 팔 년 또 기다려야 된다. 근데 이게 이렇게 이어질 줄은 몰랐고, 특히 칠월인가까지는 그래도 상위권이 올라가서 그래, 뭐 우승 엘지 하나를 바로 넘어서는 건 쉽지 않지만 그래도 가을 야구는 해서 자존심을 좀 살려줘라 이랬는데 기, 기대했던 김도영은 돌아오지 못했고 부상이 좀 올 시즌 잦았죠.
음. 음, 음, 음. 아, 네.
햄스트링 쪽이. 이외에도 다양한 선수들의 부상이 돌고 돌아 있었고 네일이 선발로 나올 때마다 마음 아파서 못 보겠더라고요. 네일이 잘 던져요. 그날 계투가 불을 지릅니다.
아.
끝나요. 내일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와 진짜 이거 어떻게 마음 달래줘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대투수 양현종 선수 너무 좋아하는 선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야구 선수 중 한 명인데 근데도 확실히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고, 사실 살라를 보는 시선이랑 좀 비슷해요.
예. 아, 그런 느낌이구나.
살라도 참 그 첼시전은 진짜 문제가 많았다 <laughs> 문제가 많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답답하면서도 근데 생각해보면 내가 저 선수 때문에 웃은 게 몇 갠데 마냥 뭐라 할 수도 없다.
양라. 어. 네. <laughs> 음.
야구는 맨날 하다 보니까 모든 경기 챙겨보기 힘들잖아요.
화에서 일까지는 계속 있으니까.
후반기는 저도 그냥 결과만 봤어요. 아, 한 팔월, 구월 이때는 진짜 특히 제가 한 그래도 일 끝나고 좀 시간 날 때 이렇게 칠 회나 이런 육 회부터 이렇게 좀 틀어놓고 다른 일 하고 있으면 그것도 뒤집혀가지고 난리가 나더라고요.
아, 그 정도다. 음. 음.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이제 현역 야구 선수 한 분이 어, 사무실에 들러서 이제 형철이랑 간단하게 얘기를 나누고 왔는데 어, 뭐 저희가 야구 채널은 아닙니다만 저도 사실 경기를 챙겨보진 못하는데 구십사 년 엘지 트윈스가 우승했을 때 소년야구단이었기 때문에 엘지는 결과만 봐요.
시간도 뭐 없었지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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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얼마 전에 그렇게 우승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고 삼십 년 만에. 그러나 올해도 이렇게 될 거라고는 못했, 생각을 못했었어요.
음.
근데 다행히 올해는 아스날도 좀 괜찮고 뭐 엘지 너무 좋고 근데 형철이가 좀 이제 안타까운 상황이라.
음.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작년에 그래도 좋지 않았냐.
그렇긴 하죠.
그건 맞아요.
기아도 우승했고 그다음에 또 리버풀도 우승했고 계속 우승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그건 마-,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 그리고 제가 일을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일을 하면서 어쨌든 내가 그 일을 잘하기 위해서 집중됐던 걸 딴 걸로 돌릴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뭔가 좀 그래도 안 좋았던 감정을 확 털고 약간 또 이스타TV 우리, 우리 이렇게 하는 거나 아니면 저거 이번에 챗지피티가 만들어준 이미지처럼 그냥 웃음으로 승화하고 그냥 나는 몰라, 난 내 거 프로페셔널하게 일만 하자 이런 느낌으로 집중하면
네, 음, 예, 눈물 흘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여러분 진짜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 눈시울이 좀 빨개진 것 같아.
괜찮아요 진짜로. 아니 진짜 괜찮아요.
어,
사실 이제 이 일을 하다 사실 원래는 역으로 일을 하다가 좀 피곤해질 때 그래도 우리 팀이 이겼잖아 이걸로 이제 위안 삼았던 게 참 많았는데 이제 그런 걸 기대하기 어렵다는 게 상당히 마음 아프긴 하죠.
그래, 네. 거꾸로 우리 팀으로 스트레스 받은 걸 일로 승화하자.
그렇죠. 반대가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일이 즐겁게 하고 있고 음.
네. 그래서 올해 남은 사 분기 동안에 형철이는 엠엘에스 중계 좀 집중을 한다고.
<laughs> 쿠팡플레이로 손흥민 선수 엘에이에프씨 경기를 볼 수 있으니까.
<laughs> 네, 엘에이에프씨로 엘에이에프씨 경기가 이제 많이는 안 남았어요.
네. 그, 그렇죠.
그것도 이제 시즌 말이라.
플레이오프를 기대해봐야죠. 그래서 어쨌든 요즘 그거 보는 재미에 살고 있고요.
그래도 또 다음 주에 대표팀 경기 중계를 하니까 파라과이죠.
아, 파라과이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저는 어쨌든 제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되니 그냥 잊어버리고 언젠간 또 좋은 시기가 오겠지라는 생각으로 잘 이렇게 털어내고 하고 있어요.
그거는 또 네.
저는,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다른 분들이 아까 말, 말씀드렸듯이 결과가 안 좋으면 이게 이 주 동안 가는 그 기분이 있고 야구는 맨날 경기를 하잖아요.
음, 그죠.
저도 이제 제가 일이 바쁘다 보니까 저보다도 더 야구를 훨씬 많이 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라 생각을 해요.
어, 팬분들이 굉장히 딥하게 또 보시니까.
저는 지금 요즘에는 옛날만큼, 옛날 진짜 이천구 년, 이천십칠 년 때는 그냥 시간만 나면 맨날 야구 시간에 약속도 안 잡고 야구만 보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 그렇게 보게 되잖아.
일이 많, 일이 좀 많다 보니까. 지금 정말 또 답답함을 느끼고 계신 팬분들 얼마나 화가 많이 나 계실 것이며 또 이적생 기대하고 다양한 유니폼 마킹하셨는데 그 유니폼 꺼내기도 참 민망할 정도의 상황이 돼. 아, 그건 제 얘기기도 해, 제 얘기기도 해요, 사실.
비, 비르츠 얘기하는 건가요? 어, 예. <laughs> 네.
저도 웬만하면 이해하고 보려고 그랬는데 이번에 첼시전 때 비르츠 그 볼 끌고 패스 안 하는 거 보고 아, 저도 모르게 욕이 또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 그거는 좀, 어. 네.
네.
그러니까 턴하면서 패스 한번 내준 거 말고는 또 잘 안 좋았거든.
그러니까 다 좀 다른 거 생각했다가 다음 주 주말에 또 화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아마 화를 내게 되겠죠 또.
알겠습니다. 네.
어.
다음 주 화내기 전에 지금 이제, 이제 다 했으니까 식혜를 좀 드세요. 이제 끝났습니다. 네.
제가 <clears throat> 대표해서 제가 좀 잘 해보라는 의미로 제가
네. 기아 타이거즈, 리버풀, 울산 에이치디를 응원하시는 분들을 또 위해서 네.
네 위해서
목 막힌 거를 좀 식혜로 기도 메타 네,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사양 먹듯이 먹는.
아 제발.
네.
네.